반갑습니다. 차설입니다. 생년월일, 생일만 알면은 모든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<laughs> 우리가 뭐 혈액형이 뭐냐, 띠가 뭐냐, MBTI가 뭐냐, 이것보다 이거를 알면은요, 굉장히 사람을 파악하는데 최소 50% 이상은 알 수가 있는데요. 생일로만 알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만세력을 열어보시면은 생일이 나오시죠. 생일이 나오면은 이 부분을 일주라고 합니다. 내가 태어난 일주. 한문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한문을 적어놨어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일주 부분이 병오로 되어 있다. 그러면 병오 일주인 거예요. 그리고 경금으로 태어났는데 밑에 신금이 있다. 그러면 경신일주입니다. 그래서 이 일주론은요, 인터넷에 검색하면은 네이버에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. 그리고 유튜브에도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 일주론만 아시게 되면은 내가 어떤 성향의 사람인지 이 MBTI 혈액형 T보다 훨씬 더 자세하게 나오고요. 물론 이게 전부를 차지하는 건 아니에요. 월주하고 연주하고 시주가 중요하기는 한데 거의 대부분 50%는 맞는 경우가 많고요. 어떤 분은 70%까지 맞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재미있으니까 검색해서 보시고 이 일주론을 <laughs> 이렇게 검색해서 보시면은 어떤 사람인지 굉장히 파악이 가능하거든요. 굉장히 재밌을 거예요. 그래서 이거에 빠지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이 사주 명리학에 푹 빠지시게 됩니다. <laughs> 검색해 보시고요. 그리고 내가 어떤 성향의 사람인지 나와 맞는 사람도 있고 안 맞는 사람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50%라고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재밌으니까 일주론 검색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시길 <laughs> 바랍니다. 여러분들은 모두 다 잘 될 운명이십니다.